한국 무기의 가장 큰 강점은 가격 경쟁력과 빠른 공급 능력입니다. 작년 7월 폴란드와 대규모 계약한 무기의 1차분을 4개월 만에 납품했습니다. 남북 대치 상황의 훈련을 바탕으로 무기 성능이 검증된 점, 무기 성능 검증에 적합한 기후 조건을 갖추고 있다는 점도 한국 무기의 경쟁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한수정입니다. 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 이어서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까지 세계 경제가 불확실성만 커져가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최근 방위산업 시장 동향과 또 국내 최초로 한국 방위산업 성장성에 투자하는 한화 ARIRANG K방산Fn ETF에 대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한화자산운용 ETF 본부 김규연 매니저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K방산 FN ETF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한화자산운용에서 올해 1월 국내 최초로 한국 방위산업 성장성에 투자하는 ETF를 상장했습니다. 이 ETF 같은 경우는 한국에 상장된 기업들 중 방위산업과 관련도가 높은 기업 10종목을 선정하여 투자합니다. 이 ETF의 기초지수는 FN가이드 K방위산업지수입니다. 지수 구성 방법은 방산 키워드 유사도와 시가총액, 섹터 연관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종목을 선정합니다.
네, 방위산업 핵심 기업 10종목에 분산 투자하는 K방산 ETF. 그렇다면 K방산 ETF의 투자 포인트는 어떤 걸까요, 매니저님?
네, 이 ETF의 투자 포인트는 한 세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주국방이 중요해지고 있는 국제적인 정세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동 지역 분쟁 등으로 지정학적 리스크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자국을 스스로 지키는 자주국방을 달성하기 위해서 각국은 국방비 확장 계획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대량 생산 체계를 갖추고 있는 국가가 부족한 현재 세계적으로 한국 방산 물자에 대한 수요 증가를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런 정세 속에서 한국 방위산업의 장점이 부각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한국 무기의 가장 큰 강점은 가격 경쟁력과 빠른 공급 능력입니다. 작년 7월 폴란드와 대규모 계약한 무기의 1차분을 4개월 만에 납품했습니다. 무기의 종류에 따라 차이가 있긴 하지만 보통은 주문에서 납품까지 몇 년이 걸리는 타 무기 수출국의 공급 능력과 비교했을 때 한국은 매우 빠른 수준입니다. 저렴하게 빨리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능 또한 뒤처지지 않습니다. 한국은 사계절이 뚜렷하고 평지와 산악을 골고루 갖추고 있습니다. 남북 대치 상황의 훈련을 바탕으로 무기 성능이 검증된 점, 무기 성능 검증에 적합한 기후 조건을 갖추고 있다는 점도 한국 무기의 경쟁력입니다. 네, 세 번째는 한국 방위산업에서 핵심적인 기업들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국방 예산 증가 추세에 있는 현 상황에서 수혜가 기대되는 종목들로 구성되어 있는 ETF가 ARIRANG K방산Fn ETF입니다. 내수뿐만 아니라 해외 수출 실적 향상이 기대되는 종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방위산업 특성상 규모의 경제가 작용하는 산업인 만큼 다양한 상황 속에서 일정한 성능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만큼 산업의 진입장벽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유지 보수 관련하여 지속적인 수익이 창출될 수 있는 산업입니다.
네, 점차 자주국방이 중요해지고 있는 불안한 국제정세, 그리고 그 속에서 주목받고 있는 한국 방위산업의 핵심 기술에 투자할 수 있는 것이 바로 ARIRANG K방산Fn ETF. 그렇다면 이 구성 종목의 기업들은 어떤 기업들이고 또 최근 ETF의 성과는 어떤가요, 매니저님?
네. 다음 그 표를 보시면 10월 11일 기준으로 상장 당시 150억 원이었던 ETF는 이후로 자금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11일 기준으로 순자산 총액은 560억 원으로 자금 규모도 3배 늘었습니다. 폴란드 수주 이후에도 추가로 해외 수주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방산주가 급등했기 때문인데요. 방산 ETF가 나왔던 당시만 해도 생소했지만 이제는 개인 투자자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ETF가 되었습니다. ARIRANG K방산 ETF의 자산 구성 내역을 보면 비중이 20%로 가장 큰 종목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다음으로 한국항공우주, 현대로템, 한화, LIG넥스원 등 10개의 국내 대표 방위산업체를 포트폴리오에 담고 있습니다.
네, 현재 종목 비중만 보더라도 국내 대표 방위산업 기업들만 쏙쏙 뽑아서 담아놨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K방산의 최적의 투자 솔루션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또 드는데요. 매니저님, 끝으로 투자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기존의 방위산업 같은 경우는 안정적인 전통산업으로 인식되었었습니다. 게다가 당시 냉전 종식으로 인한 무기 수요가 감소됐고 ESG 투자가 대두되면서 방위산업은 안티 ESG 산업으로 인식되어 한동안 투자자들의 관심에서 멀어졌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각국은 방위비 증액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삭감하기 어려운 국방비 특성상 매출 장기 지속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신냉전 시대에서 한국 방산은 성장 기회를 잡게 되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2027년까지 세계 방산 수출 점유율을 5%를 넘어 세계 4대 방산 수출국으로 도약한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런 한국 정부의 방위산업에 대한 대규모 투자는 한국 방산기업의 추가적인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각종 첨단 무기 개발에 필요한 조선, 반도체, 정보통신 분야의 기술력과 생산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 산업을 방위산업과 연계하면 산업 간 시너지 효과도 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방위산업은 개발 과정에서 국가의 개입이 들어가면서 타 산업 대비 다수의 기업들이 참여하여 분업과 협업을 통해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정 종목을 선정하기보다는 여러 기업들에 동시에 투자할 수 있는 방위산업 테마 ETF에 대한 투자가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네, 오늘 김규연 매니저님께서 대한민국의 방위 산업과 한화 ARIRANG K방산Fn ETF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는데요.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궁금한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매니저님이 답변해 주실 예정이니까요. 궁금한 점도 많이 많이 댓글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